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메이커 다은쌤은 지금 현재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여행을 하고 있냐면요. 유럽과 미국에 있는 메이커 페어를 참가하기 위해서 떠났는데요. 네, 그래서 처음으로 4월 1일과 2일에는 영국에 있는 메이커 페어를 참여했습니다. 지금 이 여행은 뭐냐면요. 네, 메이커 다은쌤의 2017 전재산 탕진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는 유럽, 미국 메이커페어 투어입니다. 협찬은 그동안 모은 내돈엔젤스께서 도와주셨고요. 일단은 제가 생각한 일정은 3월 29일 날 떠났고 10월 19일까지 해서 한국을 포함해서 7개국 총 10개의 메이커 페어를 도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아직 계획이고요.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산은 2천만 원 정도로 생각하고는 있는데 메이커페어 기간에 따라서 움직이다 보니까 비행기를 좀 많이 타서 예산을 좀 많이 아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영국 메이커 페어를 갔다가 사실 중간에 시카고 메이커 페어가 있었는데 취소가 되면서 중간에 좀 많이 떴죠. 그리고 이제 어스틴, 미국의 어스틴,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베이 에어리아 메이커 페어를 참여한 다음에 다시 유럽으로 넘어가서 파리, 바르셀로나, 낭스, 하노버를 거친 다음에 다시 미국의 뉴욕에 넘어와서 뉴욕과 그리고 캐나다를 참가하고 서울에 돌아오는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커 페어를 단순히 구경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요. 제 작품을 직접 출품하기 위해서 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메이커페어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물론 메이커 페어가 매일 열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 남은 일정에는 여행도 하고 있고요. 그 여행 기간에는 유명 장소를 가기도 하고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동네에는 어떤 메이커 스페이스가 있나 어떤 팹 랩이 있나 한번 찾아가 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행의 묘미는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사람들을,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뛰어든 거 어떻게든 잘 마무리하고 가는 걸로 생각하고 메이커 다은쌤의 유튜브 채널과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하고 즐거운 외국의 메이커 문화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고 여행을 잘 마무리하고 다시 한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